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레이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 목요일. 어, 날씨는 그래도 뭐 이틀 너무 흐려가지고 오늘은 맑다고 해줄게요. 네. 오늘 뭐 영상 이 도고 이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음, 그리고요. 음, 그리고 목요일이고요. 하, 여러분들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건데, 왜 이렇게 월급이 많은 건데, 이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제 패러디는 별로였었나봐요. 네, 아무 말이 없더라고요. 어, 신우석님, 삼 년 만에 들어온 유튜브 너무 좋은 컨텐츠를 발견한 것 같아 아침에 기분이 좋네요. 언젠가 동남아시아 무역을 하고 싶은 꼬마입니다. 앞으로도 정주행 해보려고 합니다. 좋은 정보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요누님은 두발용품류, 면도용품류, 화장품 제조 판매 신고증 유통하는 사람 포함이 필요하고, 어, 안 그러면 식약청 적발된다고 하는데, 이 화장품 제조 판매 신고증은 <clears throat> 검사가 아니고요. 식약처 검사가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런 뭐 바디용품이나 이런 화장품 만들려면 이, 예, 화장품 제조 판매 이게 있어야 돼요. 예. 이거는 그러니까 식약청 검사가 아니고 기반 시-, 그 뭐라 그래요? 그, 예, 그걸 하려고 그러면 그런 게 필요하고, 대부분 제조회사들이 이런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유통회사들은 그 제조의, 제조 판매회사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예. 그래서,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했으면 저도, 저도 못 팔았게요. 예, 마요누님은 조금 착오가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조하는 회사만, 어, 이런 화장품 제조 판매, 어, 신고증이 있으면 되고, 나머지 뭐 유통사나 이런 데는 괜찮아요. 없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건 by 건으로 그 제품을 식약청에 검사를 받는 게 아니고 그냥 신고예요, 신고. 그러니까 하나의 뭐 의사도 하나의 의사의 자격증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것도 화장품 이런 신고증이 있는 사람들은 제조업을 얼마든지 제조해서 만들 수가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이 제품들을 다 식약청에 맡을 필요는 없어요. 그 대신 이제 입으로 가는 것들은 그거는 맡아야 되겠죠. 예, 예를 들면 뭐 치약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아마 어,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람 입안으로 들어가는 것들은 음, 뭐 맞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한번 조금 음, 좀 착오가 있으신 것 같은데 어, 그렇다는 거, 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이게 다예요. 예. 오늘은 이제 잡설 뭐 별로 본 거는 없는데, 음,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에스케이가 재계 이 위를 노린다고. 저 에스케이랑 전혀 뭐, 어, 후원받는 거 없고요. 예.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 위 자리를 넘본다고 뭐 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앞으로 한 십 년은 잘 나갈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렸던 것 중에 어, 이제는 반도체보다 전기, 전지, 전지. 음, 그러니까 배터리 있죠, 배터리. 그게 아마 굉장히 기술이 집약이 될 거예요. 예를 들면 반도체 메모리 늘려가듯이, 예를 들면 그 배터리의 충전 속도라든지 아니면 배터리의 그 용량 자체가 늘리는 게 엄청난 그 기술이 될 거예요. 예. 왜냐면 대체 에너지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벌써 지금 기업들 뭐 엘지 화학인가요? 그런 데서는 많이 하고 있는데, 다음은 문제가 뭐냐면 반도체처럼 기술력이 확, 예를 들면 뭐 오일이 메모리, 뭐, 뭐 이팔육인가 그 메모리, 메모리 이렇게 사이즈가 있잖아요. 아마 태양 전지도 그렇게 사이즈가 이제 나올 텐데, 예를 들면 뭐 몇 시간 사용한다든지, 뭐 이 배터리로는 이 사이즈로 뭐 열 시간 한다든지 이십 시간을 한다든지, 그 기술력이 이제 중국이 제일 문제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나라가 선두를 치고 독보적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냥 그런 것 같아서 음. 조금 더 보긴 봐야 돼. 아, 차세대는 그거인 것 같아요. 음, 앞으로 십 년은 솔직히 뭐 반도체는 더 이상은 뭐 메모리 더 뭐 이렇게 늘려봐야 이렇게 큰 차별화가 없잖아요. 예를 들면 티비도 예전에 우리 때는 뭐 브라운 티비에서 엘시디로 갔다가 엘이디로 갔다가 뭐 풀 엘이디, 엘이디로 갔다가 막 이렇게 바뀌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너무 화질이 좋아져서 사실은 구별하기가 그거를 우리 그 인간의 그 시각으로 구분이 잘 못하죠. 예. 더 이게 화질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그 시각의 그 기능보다 더 기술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화질로 우리가 어 뭐 기술력을 판단하기에는 좀 지났죠. 예. 그런 식으로 반도체 마찬가지로 저장할 수 있는 그 정도면 충분한데 이제 더 발달해봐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지금 나와 있는 걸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가격만 떨어지겠죠. 근데 태양전지, 아, 태양전지가 아니고 그 자동차나 배터리나 뭐 이런 거는 아직은 충전을 해도 조금밖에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좀 무한한 편이죠. 그거에 비해서. 그래서 이제 좋게 본다는 거고, 뭐 저는 그래요. 예. 근데 다 맞았잖아요. 여러분들 쭉 동영상 보신 분들은 뭐 모르겠어요. 제가 얘기한 게 뭐, 뭐 저는 이 시류에 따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제가 그냥 나름 개똥철학으로 얘기하는데 사실 잘, 잘 맞아요. 정말 <laughs> 제가 막 아무 <laughs> 자격증은 없지만 그런 거 이렇게 눈치가 빠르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뭐 듣고 싶은 사람 들으세요. 근데 들 계속 쭉 들어왔던 분은 막 잡설할 때 뭐 얘기했잖아요. 최태원 회장 얘기도 작년인가 했고, 어, 괜찮은 것 같다. 괜찮잖아요. 예. 그죠? 뭐 하여튼 그런 거를 뭐 꼭 굳이 뭐 그렇게 해서 알아두면 나쁠 건 없다는 거죠. 뭐 거기에 투자라는 얘기가 아니고, 예. 세상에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다. 예. 제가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냥 뭐 그렇게 돌아가는 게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음. 막 요즘에 이제 막 화장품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생각하는데, 사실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화장품을 저는 권하진 않아요. 예. 지금은 화장품도 발달이 될 만큼 됐어요. 아까 티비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굳이 너무 고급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예. 너무 그 화장품의 성능들이 다 좋아지고 비슷비슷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예. 그래서 화장품 회사들이 망하고 있는 거예요. 예. 변별력이 없잖아요. 변별력이. 아주 고가 라인 빼놓고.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광고비 싸움으로 가거든요. 광고비 싸움으로. 노출이 많이 된 제품이 팔리는데, 많이 팔려도 사실 광고비가 그만큼 나왔기 때문에 뭐 조삼모사인 거죠. 예, 울며 겨자 먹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점이 있다. 거. 어. 아, 정말 대충 뉴스거리 몇 개 보고도 참 이렇게 잘 퍼네요. 예. 근데 이렇게 쭉 뉴스 리스트들 보면은 흐름이 이렇게 좀 보이잖아요. 예. 안 보이나요? 난 좀 보이는데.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음, 아무튼 좀 모르겠어요. 이게, 음, 요즘에는 뭐, 요즘에 좀 부동산 얘기 안 했잖아요, 제가. 아, 근데 왜 이렇게 어제 라면 먹어서 그런지 엄청 부었네요. 그죠? 부었죠. 어, 여러분들도, 음, 그리고 또 새로운 뉴스가, 뉴스 될 만한 게 있나요? 뭐, 음, 특별한 게 뭐, 없는 것 같은데. 어, 준비 일도 없다 보니까 이런 시간이 있습니다. 처음 듣는 분들 놀래지 마시고요. 원래 이래요, 제 방송은. 어, 그 기사가 생각이 나고, 음, 요즘에 뭐 이슈 될 만한 게, 어, 솔직히 뭐 다음 주인가요? 뭐 북미 회담이 있는데 그거는 뭐 이제는 호재가 다 반영이 돼가지고, 아, 그거예요. 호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부동산이 됐건 주식이 됐건 왜 개미들이 필패하냐면 대부분 그 호재는 미리 반영이 돼요. 예. 예를 들면 부동산도 미리 반영이 돼 있어요. 가격 안에는 <clears throat> 앞으로의 호재가 있다 그러면 그 가격이 반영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그 호재가 실현이 됐을 때 더 오르냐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아요. 왜, 왜냐면 그 가격이 미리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예. 그게 실현됐을 때 가격이 미리 돼 있다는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오르긴 오르겠죠. 근데 막 급격히 상승하는 거는 오히려 호재가 이제 발표가 됐을 때지, 호재가 예를 들면 뭐 재건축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더 급등을 확 하는 그런 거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왜냐면 사람들이 아, 이게 어느 모형으로 예를 들면 뭐 다시 재건축이 되면 몇 세대로 몇 층으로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럼 그 가격이 아, 이렇게 되면 한 이 정도 가격은 받겠거네. 그 가격으로 사람들이 팔 거 아니에요. 예. 일단 미리 반영이 돼 있어요. 주식도 마찬가지로 실적이나 이런 게 발표가 되면 그땐 벌써, 예, 늦은 거예요. 다 반영이 돼 있어요, 주가도. 그러니까 그 전문가들을 이길 수 없어요. 전문가라 함은 그냥 주식회사에서 막 뭐 보고서 만들고 이 정도는 전문가 수준이 아니에요. 그 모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을 좌지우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전문가거든요. 음, 전문지식이 없어도. 왜냐면 그 사람들은 주가를 얼마든지 어, 쥐락펴락 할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점이 있다는 거. 그래서 전문가보다 빨리 가는 방법은, 전문가들은 항상 호재를 따라서 그거를 팔아먹거든요. 소재로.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그 호재를 얘기하고 뭐 이런 거는 벌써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 호재가 나올 만한 데를 미리 자기가 판단을 해서 어 이제 투자하실 분은 투자하면 되는 거죠. 네, 알았죠? 아, 졸려. 여러분들 진짜 졸리겠다. 말하는 나도 졸린데. <laughs> 오늘 이만큼만 해요. 졸리니까 얼른 자요. 아니면 깨든지. 예. 빠잉.